여기, 여기, 여기. 얘가 박아가지고 지금 고치러 왔습니다. 요거 이제 잘 마무리 해가지고 또 고기도 맛있게 잘 옮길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오늘 지금 도색, 휠 도색 요거를 해야 됩니다. 이 녀석이 한 5,000km 밖에 안 탄 앤데 가슴이 아픕니다. 여기가 시대 디자인 특장이라고 하는 자동차의 대형 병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저런 트럭 전문인 것 같은데 가격이나 기술력이나 좋아서 이런 이제 일반 승용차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. 마침 여기에 콜로라도가 한 대 더 있는데요. 저도 열심히 고기를 팔아가지고 제 콜로라도가 저렇게 인치업도 좀 하고 트럭이 트럭답게 어디를 박았는지 찾기가 힘든 상태이긴 해요. 세차를 못 해가지고 여기 부분만 좀 번쩍번쩍하고 부분 립스틱을 칠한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얘는 무슨 사연이 있는 차일까요? 가슴이 아픈 한국의 범블비. 랜드로버 차량 같이 생겼는데, 맞네요. 랜드로버. 이쯤이었던 것 같고 이쯤이었던 것 같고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잘 된 것 같습니다. 어딘지 모르시겠죠? 그럼 됐어요. 지금 도색이 잘 끝났습니다. 사실은 약간 먼지 같은 게 약간 조금 보이긴 하는데 다음에 오면은 광택 작업 뭐 해가지고 또 없애주겠다고 하십니다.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이거 수리를 잘 마친 것 같아서 저처럼 차를 이제 이렇게 그냥 막 타시는 분들이 이용하시면은 괜찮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막 품질이 좀 낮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요. 휠 도색을 하러 이제 가보겠습니다. 휠을 갈러 왔습니다.
바빠가지고 도색을 한 6시간 정도 걸리는 시간을 기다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기존에 도색되어 있는 휠이 있다고 해서 하셔가지고 바로 교체를 할 예정입니다. 잘 가라 나의 휠아. 안녕 안녕 안녕. 까만색으로 돼서 봅시다. 차가 지금 작업이 되고 있습니다. 바로 맞은편에는 여기 공원도 있네요. 이 구로구는 사실 진짜 별로 올 일이 없는데, 좋다 이게. 지금 이걸로 바꿀 예정입니다. 여기 깨졌다. 타이어가 더러워서 휠이 빛이 나지 않습니다. 이 타이어랑 휠이랑 이게 탈착할 때 이제 크림 같은 거를 이제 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쓰는데 이것까지 다 깔끔하게 닦아주십니다. 좋네요. 제 더러웠던 타이어가 사장님의 손길을 거쳐서 굉장히 반딱반딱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. Yes. 차 같다 이제. 2층에 화장실 왔는데 여긴 타이어, 와, 굉장합니다. 타이어가 저 끝까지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이제 뭔가 차 같습니다. 바비큐를 이제 실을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맛있는 바비큐를 잘 실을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머리까지 잘랐습니다. 오늘의 임무 3개 완료했습니다. 괜찮나요? 제 스타일입니다. 다음에 뵐게요.